저는 자매로서 야한 동영상이나 야한 영화를 보면서 자위행위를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자위행위를 하고 나면 죄책감과 수치감이 들어 후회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 다시는 안 하겠다고 기도도 하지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서 사람들을 만나 얘기를 하다 보면 왠지 자신이 위선적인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고 점점 죄책감이 들어서 사람을 만나는 것도 싫어집니다. 음란한 영상을 보지 않고 자위행위를 하지 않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음란한 영상을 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에 자꾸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입니다. 음란 영상을 보면은 그런 자위행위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나 자극적이고, 그리고 또 자기 몸도 근질거리면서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남자나 여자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매도 그런 동영상을 보거나 영화를 보지 말고 성경을 말씀을 묵상하고 자기를 쳐서 굴복시키는 영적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